미니어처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모닝글로리 후기예요. 다 모닝글로리에서 산 거고요. 이번에는 네, 먼저 소개해볼게요. 네, 일단은 이 모래시계예요. 모래시계인데, 네, 모래시계. 그리고 모닝글로리에 가니까 폴리머 클레이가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네, 이거 한번 떼어서 써봤어요. 이건 양해 부탁드려요. 이 색이에요. 네, 폴리머 클레이 진짜 맞거든요. 이건 책갈피예요. 네, 이거는 생크림 데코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입니다. 네, 모닝글로리라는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모닝글로리 맞죠? 네, 이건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 생크림 데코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예요. So sweet 이라고 써져 있죠? 이게 맛있으면, 아니, 달다는 거예요. 진짜 실제로는. 네, 생크림도 생겼네요, 이제. 네, 일단 이 그림은 연출된 사진입니다. 본 제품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있습니다. 절대로 먹지 마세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절대로 먹지 마십시오. 써있죠? 네, 이거 다음 시간에 이거 만들어 볼게요. 네, 일단 전체적 보여드릴게요. 안녕.